안녕, 수연아 놀자의 수연이에요. 오늘은 제가 만든 짜잔 액괴, 대형 액괴를 가지고 놀아볼 겁니다. 자, 이거 진짜 궁금한데요. 대형 액괴가 어떻게 될지. 자, 이렇게 대형 액괴가 있어요. 자, 조금만 떼어서 놀아볼게요. 일단 손에는 잘 묻지 않고요. 다 부어볼게요. 소리도 뽁뽁이도 잘, 자. 제가 만드는 과정을 보여주고 싶었는데 좀 아쉽게도 못 보여드렸는데요. 얘 너무 무거워. 얘 너무 무거워. 얘 너무 무거워. 핸드폰을 하나같이 쓰러뜨릴 정도예요. 내 주먹에 핸드폰을 덮어버리겠다. 와, 이거 진짜로 느낌 짱이에요. 내가 본 느낌 중에서. 내가 만든 거예요. 제가 만든 거라고요. 제가 만들었어. 아, 이거 진짜 대형인데? 여러분 이거 봐봐요. 핸드폰을 앞으로 덮칠 수도 있답니다. 자, 이걸 아주 높이 쌌어요. 네, 저 핸드폰을 덮쳐볼게요. 자, 오늘 회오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우와, 진짜 최고죠. 뽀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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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잉. 아, 왜 이렇게 얘가 왜 이걸 쓰러뜨리지? 대체 이유를 모르겠어요. 내가 이렇게 할까? 내 얼굴을 보여주면 안 되지. 말 알아? 말 알아? 쇼? 말 알아? 말 알아? 쇼? 말 알아? 말 알아? 쇼? 아니, 이거 대체 이유가 뭘까?
와, 너무 예쁘다. 똥 같아요, 똥. 여러분, 오늘 재밌었나요? 그러면은 다음엔 더 대형 슬라임으로 가지고 또 놀아볼게요. 친구들, 안녕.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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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안녕.